가을 옥수수인데요. 오늘 아침에 땄거든요. 벗겨볼게요.
오,
너무 잘 여물었어요. 이게 네.
뽀얗다.
근데 요 껍데기도 단맛이 나니까 요거 하나씩만 껍데기에도 단맛이 우러나요. 한 번만 씻을게요. 깨끗한 거니까. 그냥 먼지만 턴다는 생각으로. 이 옥수수도 곡식이거든요. 그래서 압력솥에 하면 밥하는 것처럼 똑같이 쫄깃하고 훨씬 맛있어요. 그래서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옥수수를 삶아 보겠어요. 들어가는 만큼 넣을게요. 소금이나 단맛을 나는 거 그런 거 안 넣었어요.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7, 8, 9, 10개가 들어갔어요. 딱 10개. 물은 500cc예요.
옥수수 10개, 물 500ml.
네, 넣어주세요. 25분을 삶겠어요.
만능찜으로 25분이요.
네, 취사.
만능찜 25분.
꺼내볼게요. 노랗게 쪄졌어요.
오, 오,
일단 잘 쪄졌나 <laughs> 제가 먹어볼게요.
뽀얗네요.
네. 뜨거라. 잘 쪄졌어요.
오, 맛있는 냄새 난다.
아주 윤기가 반질반질하네요.
오, 달달하고 고소한 향기가 쭉 올라오는데. 오, 냄새 좋다. 잘 먹겠습니다. 톡톡 터져. 알갱이가
쫄깃쫄깃.
쫄깃쫄깃해. 톡톡 터지고.
단 걸 좋아하는 거.
맛있네.